짠! 안녕하세요. 글로벌 대리점 쿠킹스튜디오 전세계 1호 팀장 전명주 인사드리겠습니다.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워졌어요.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정말 잘 하시고요. 요즘에는 과일 야채를 많이 먹는 계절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꼭 필요한 제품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제가 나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지금 보이시나요? 예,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금방 아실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무지개 조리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시켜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짠! 여러분들 잘 보셨죠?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